먼저 25평형 4억 2천에서 5억, 33평형이 5억에서 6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입주 지정 기간은 12월 29일까지입니다. 첫 입주 거래될 만한 추천 물건 평형별로 다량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7호선 광명 사거리역이 직선 거리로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향후 GTX D 노선 호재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는 광명로, 서부 간선도로, 광명 IC 진입이 용이해 서울, 경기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앞 행정복지센터를 비롯해 새마을시장이 도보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에도 광명 전통시장, 이마트, 영화관 등 모두 근거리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내 공원도 예정되어 있고 광명 스피돔도 가깝고 도덕산공원, 목감천 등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운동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광일초, 광남중, 명문고 등 초중고가 모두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모든 것 전화주세요.